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주 안에서 이천이십육 년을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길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성의 길은 정금이요 와 길 가운데 생명수가 흐르더라 라는 말씀에서 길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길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사실 그 길은 우리 거듭난 영 안에 기록된 생명의 성령의 법의 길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법을 따라 사는 것이 믿음의 길입니다. 또 하나님의 보좌에서 흐르는 생명수의 강이 이 길 가운데로 흐르고 있다는 것은 이 정금의 길 안에 생명 공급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의 법에 따라 걷고 행하면 풍성하고 넘치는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신의 생각이나 기호나 육신의 길을 따라 일들을 행하고 걷는다면 우리는 약함과 어둠과 사망의 느낌으로 채워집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있는 정금의 길을 따라 생명의 성령의 법의 길을 따라 오직 믿음의 길을 따라 걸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완전히 해방을 누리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